안녕하세요. 삼 부 영상편지 시간입니다. 오늘 출연하신 두 분 영상편지 듣겠습니다. 예, 본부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네. 오늘 이렇게 센터장님과 그 원장님들의, 원장님의 그렇게 어- 어려운 헌신, 봉사, 또 이렇게 철학 이런 얘기를 듣고 굉장히 많이 감동을 받았거든요.
네.
자, 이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 미래는 밝고 희망차고 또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그런, 어, 힘을 받은 것 같아요.
네, 저도 그랬습니다.
예.
네.
오늘 그 영상편지 가족분들한테 또 영상편지 하는 시간이거든요. 우리 센터장님 먼저. <laughs>
그래서 뭐 저는 이제 사실 일이 바쁘다고 우리 아들이 이제 팔 년 동안 이제 군대 생활을 했는데
네.
네.
한 번도 면회를 간 적이 없습니다.
네.
어우, 잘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서,
그러면 이 영상
어,
예, 예, 그래가지고,
편지를 통해서 그 아들이 지금 어디 지역에
어우,
예, 지금 경기도 고향에 있으면 고향 그, 예, 고향.
있어요? 네. 고향. 그러면 이 영상 편지로 해서 오늘 저 이 영상 편지를 고향에,
팔 년 동안의 어떤 이야기를 다
<laughs> 예.
고향에서 이 전우들 아주 난리를 한번 필 수 있게끔 <laughs>
전달해 주시면 되겠네요.
<laughs> 예, 예, 예.
한번 카메라가 아드님이라 생각하고, 예, 이름 한번 딱 불러주고 한번 해주세요.
예, 사랑하는 아들 김정관. 사실 아빠가 너무 바쁘다는 핑계로 네가 군대 생활을 지금 하는 동안 또한 네가 그냥 일반 병이 아니기, 아니다는 이유로 아직까지 한 번도 너를 면회 가지 못해서 늘 미안한 마음을 에, 에, 늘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다.
음.
아빠가 바쁘기 때문에 뭐 병도 아니고 오실 필요 없다고. 항상, 항상 꿋꿋하게 이야기하지만 아빠의 마음은 늘 미안한 마음으로, 에?
마음을 가지고 있어. 그러니까 뭐 에, 군대 생활 네가 이제 열심히 잘하고 있어서 아빠는 자랑스럽고, 네가 이제 그 특수부대에서 또한 많은 그 친구들과 아, 열심히 군대 생활을 하고, 정말로 너 아빠는 아, 이제 네가 이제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그 사명도 잘 했고, 그래서 아빠의 마음은 이제 예, 하나님을 위해서 네가 하나님의 군사가 아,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어. 너도 알겠지만 어쨌든 건강하게 어, 동료들과 늘 어, 국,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생각하고 어, 건강하게 최선을 다해서 군대 생활하고 늘 이제 에, 늘 어, 아빠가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, 말로는 표현하지 않지만 어, 그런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. 고마워, 사랑하는 아들.
네.
아유, 정말.
아버지, 아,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이 팔 년 동안 그 면회를 가지 못한 그게 오죽했으면, 오죽 바쁘고 다른 일로 이렇게 봉사하시다 보니까 진작 내 아들을 챙겨야 되는데 가지 못한 그 마음이 정말 눈물 속에서 나타나는 게, 어, 정말 <laughs> 사랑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표현된 것 같아요. 아들님도 다 이해하실 거예요.
예.
네.
인구방송 여기 나와서 영상편지 남기, 남기는 것이 이게 쉽지만은 않은데요. 또 이런 기회에 우리 팔 년 만에 우리 아들한테 예, 이렇게 표현해 주셨기 때문에 아들이 또 군복무 열심히 할 거고, 또 아버지를 생각하는 마음, 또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을 충분히 이해하면서 또 사랑을 더 아버지한테도 표현할 거예요.
예.
오늘 참 감사합니다. 어, 사실 중간에 끊고 다시 할 수도 있는데 아버지의 마음이 더 전달되기를 바라면서 어, 이 영상 편지는 끊지 않고 편집 안 하고 어, 하겠습니다. 영상 편지 올려도 되겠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유.
근데 우리 센터장님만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남자들, 대한민국의 아빠들이 다 지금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자식들한테 표현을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어휴, 저기 원장님은 또 촉촉해지신 것 같은 눈이.
아, 저는
예.
딸들아 질투하지 마세요. 아빠는 아들밖에 몰랐는데 엄마는 아들보다 우리 딸밖에 몰랐다.
아, 아.
네.
그래서 우리 딸들이 다 힘내세요. 화이팅! 행복하세요.
예. 아유, 우리 또 엄마의, 예, 아빠의, 아빠와 딸과의 관계까지도 이 사랑의 가족 관계 개선을 또 영상 편지를 통해서 해주셨습니다.
네. 네.
예, 감사합니다. 본부장님, 아유, 오늘 또 이런 영상 편지 시간은 우리 두 분을 통해서 또 소, 저도 막 감동받고, 예, 울컥해지는 마음이, 예, 막 이렇게 느껴짐이 시-, 오네요.
네. 네.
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두 분의 노력이, 다문화 센터의 두 분의 노력이 잘 될 거라고 보고요. 또 자녀, 자녀들도 아버지, 어머니의 그 충분한 사랑의 마음을 알고서 잘 성장하리라, 또 존경받는 인물이 되리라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예, 감사합니다.
네.
자, 삼 부 영상편지 예, 마무리 짓고요. 사 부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